자, 오늘은 한참 붐이 일었을 때 블록체인을 살짝 파봤다. 그래서 나 조금은 안다. 혹은 코인에 살짝 투자해본 적 있는 코린이라면 한 번쯤 들어본 적 있는 그 단어 mainnet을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슨 무슨 기반 레이어 2 코인 프로젝트 뭐 이렇게 코인을 설명하는 걸 본 적이 있을 텐데요. 우리네 자꾸 귀여운 지식으로는 이게 당초에 무슨 소린지 모르겠고 나한테 와이라노 싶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형이 등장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독립된 블록체인 네트워크인 mainnet 그리고 레이어에 대한 내용을 알려줄게요. 형과 함께라면 적어도 이 코인의 구조에 대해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오셈. Mainnet. 먼저 무슨 무슨 기반이라는 건 대부분 프로젝트가 어떤 mainnet 위에서 진행되는지를 말하는 겁니다. 이더리움 기반에서 구동된다면 mainnet이 이더리움이 되는 것이고 솔라나 기반이라면 솔라나가 mainnet이 되는 거겠죠. 이때 mainnet이 무엇이냐? Mainnet은 독립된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즉 mainnet 자체적인 노드들을 가지고 프로토콜을 형성한 것이라 할 수 있단 말이죠. 우리가 저번 영상에서 배운 블록체인 거래를 증명하는 방식을 가진 것이 mainnet 프로토콜이다 이 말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기반인 거죠. 자, 그런데 대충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고 프로토콜을 만들었다고 해서 다 mainnet 프로토콜로 유의미하게 사용될 수 있느냐 하면 그건 또 아닙니다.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전에 블록체인이 여러 개의 분산된 서버를 통해 운영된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런데 만약 참여하는 서버가 소박하게 5개 정도라고 칩시다. 놀부가 흥부에게 백냥 빌려준 썰점 유튜브. 기억하실 거예요. 마을 총인구가 5명뿐이라 가정해보겠습니다. 마을 주민 5명 중 3명의 입만 막으면 나머지 2명이 놀부가 흥부에게 백냥을 빌려줬던 사실을 아무리 우겨도 소용이 없게 되겠죠. 즉 5개의 서버 중 3개만 해킹해버리면 체인을 장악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체인을 장악한 뒤 정보들을 변조시켜버리면 우리의 소중한 자산이나 정보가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노드들, 즉 서버들이 참여하고 있어야 한다 이 말씀. 누구나 mainnet 프로토콜을 만들 수야 있지만 제대로 유의미하게 사용될 만한 걸 만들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자신의 독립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기보다는 기존에 잘 만들어진 mainnet 위에 프로젝트를 올려 진행하는 경우가 많죠. 홈페이지를 만들 때 도메인과 호스팅을 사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 그러면 무슨 무슨 기반의 무슨 무슨이 mainnet이라는 친구인 건 이해가 됐을 거예요. 그럼 뒤에 붙는 레이어 1, 2, 3 얘네들은 또 누구냐? 왜 따라오는 거냐 싶을 겁니다. 레이어 1은 방금 말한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mainnet을 구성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말합니다. 다만 오래된 레이어 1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기술도 오래되고 사용자도 많기 때문에 여러 문제들이 발생하곤 하는데요. 사용자들이 늘어남에 따라 처리할 정보량도 늘어나는데 체인이 처리할 수 있는 시간당 정보의 양이 한정되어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레이어 1 프로젝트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레이어 2가 등장합니다. 레이어 2는 레이어 1에서 처리할 양을 일부 부담하여 레이어 1의 부담을 덜어주는 조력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레이어 1 프로젝트인 이더리움과 그 위에 있는 레이어 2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 2015년에 출시된 이후 증가한 사용자와 비례하는 정보 처리를 정해진 최대량 안에서 진행하다 보니
전송 속도가 느려지거나 빠른 전송을 위해 비싼 수수료를 지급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했죠.
모든 노드들에게 검증이 필요한 블록체인 시스템 특성상 사용자가 늘어날수록 느려지는 전송 속도의 문제는 필연적일 수밖에 없겠죠.
그런 널 위해 등장한 레이어 2,
즉 라이트닝 네트워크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state channel 방식으로 과업무에 시달리는 이더리움을 돕고자 합니다. 자, 버스를 타고 카드를 찍으면 요금이 결제됩니다. 기존 블록체인 시스템의 경우에는 버스를 탈 때마다 즉각적으로 버스 요금만큼이 카드에서 마이너스되며 결제되는 방식인데요. 그러려면 버스를 탈 때마다 돈을 보내는 송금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럼 버스를 자주 탈수록 송금 작업이 아주 많아질 거예요. 이것이 바로 레이어 1, 이더리움이 과로하는 이유겠죠.
그럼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적용되는 경우는 무엇이냐?
버스를 타기 전 카드에 5만 원 정도를 충전해둔다고 합시다. 버스를 탈 때마다 그냥 카드에 내가 타고 내렸다는 정보만 저장을 해두는 거예요. 그리고 매달 버스를 몇 번이나 탔는지 확인하고 만약 총 금액이 4만 원이다 싶으면 남은 1만 원을 돌려받는 겁니다. 그럼 딱 두 번의 전송만이 필요하겠죠. 즉 전송거래 처리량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더리움 친구는 전송거래 처리량을 줄여 과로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그래서 버스 정보를 저장하는 작업은 라이트닝 네트워크 친구가 도움을 줄 겁니다. 즉 레이어 2의 도움으로 레이어 1의 부담은 줄어들게 되는 거죠. 뭔 말 알? 이쯤 되면 이응이응 해줘야 합니다. 이와 같은 state channel은 레이어 2 프로젝트들의 방식 중 하나일 뿐이고 다른 많은 방법으로 레이어 2는 레이어 1 프로젝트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프로젝트인 겁니다.
얼마나 착하고 의리 있는 친구란 말인가.
그럼 여러분은 레이어 1보다는 레이어 2를 이용하는 것이 더 빠릿빠릿하다는 걸 깨달았을 겁니다. 자, 우린 빨리빨리의 민족이니까 다른 건 몰라도 느린 건 참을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최근에 나온 블록체인 기반 어플리케이션, 예를 들면 저번 시간에 배운
DeFi
같은 친구들은 레이어 2 프로젝트에 올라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친구들을 레이어 3라고 부르는 경향이 있기는 한데 레이어 1에 올라갔던 친구들을 갑자기 3라고 부르는 것도 좀 생뚱맞긴 하니까 그냥 레이어 1에 올라간 어플리케이션, 2에 올라간 어플리케이션 이렇게 우선 이해하고 넘어가기로 합시다. 나중에 속도가 정말 빨라지면 카카오톡이나 넷플릭스 같은 대형 어플리케이션도 올릴 수 있다고 하니 어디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우리 코인이 포함 모두의 머릿속에는 무슨 무슨 코인이다, 무슨 무슨 프로젝트다 하는 정보를 볼 때마다 대충 비트코인 비슷한 건가 보다 하고 어물쩍 넘겼을 거예요. 당연합니다. 어렵고 복잡한 건 형도 싫으니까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대충 비트코인 비슷한 것이 아니라 프로젝트마다 역할과 목표가 다른 다양함이 있고 방향성에 따라 구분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럼 된 거예요. 앞으로도 블록체인에 대해 몰랐던 부분들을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형은 이만.